AD 미스포춘 방관디 겁나 세다. 이거 초가스도 녹이더라고. 초가스도 녹이는 미스포춘이라 겁나 아프더라. 아, 이걸 경배하라.
벡스 분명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어느샌가 사라진 것 같다. 얘가 남자면은 진짜 그거는 여러 논란이 많을 것 같아.
그러면 그 비에고에 대한 보이럽으로 그 바뀌어버릴 수도 있어. 저 아, 잠깐만, 빠져.
대포 먹었니? 먹었다는
아, 아,
뭐지?
응, 들어와봐. 아이, 불치형 한 번이라도. 빼빼빼빼빼빼빼. 아, 씨.
아! 왕싸가지. 아, 왕싸가지.